안녕하십니까. 세상 모든 할인 정보를 알려주는 할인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톡이 운영 중인 참여형 공동구매 서비스 오늘공구가 하루 한 번에서 두 번으로 확대 운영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공구는 지난 팔월 첫 선을 보인 서비스로 오픈 채팅방에서 다수의 이용자가 함께 참여해 상품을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상품별 목표 수량을 달성하면 단계별로 할인 혜택이 제공되는데요. 이용자들의 빠른 참여로 목표를 단기간에 달성하는 사례가 이어지면서 카카오는 주 일 회로 오후 타임을 추가로 열어 소상공인 상품과 앵콜딜을 실험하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한입 엘에이 갈비는 삼십오 분 만에 오천 개가 완판됐고 냉동용기는 이십 분 만에 목표 천 개를 달성했습니다. 양말 세제 같은 생활용품은 물론이고 음식물 처리기나 안마기 같은 고가 가전까지 흥행해서 성공하고 있습니다. 오늘공구 채팅방 참여자는 벌써 사만 오천 명을 넘었고 누적 판매 상품은 이십오만 건에 달합니다. 운영자인 공구마스터가 상품 설명과 활용법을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참여자들이 후기를 나누는 점도 인기 요인입니다. 카카오는 이번 하루 두 번 운영을 통해 더 많은 소비자와 연결되는 실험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서비스가 선보여질 것 같다는 말을 끝으로 이상 할인남입니다.